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남편분의 불면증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남편분의 불면증으로 인해 많이 걱정되시는 상황에서 불면증의 예상 치료 기간에 대해서 어, 이 문의를 주셨는데, 이는 환자의 상태나 증상의 강도에 따라 크게 다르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불면증의 치료 단계를 어, 나눌 수가 있고, 그에 따라 예상 치료 기간을 어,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가벼운 단계의 불면증이 있는데요. 이 단계는 발병기간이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이내인 급성 불면증에 해당하고 주로 정신생리적 불면증이 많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다른 정신장애가 발견되지 않고 수면제나 안정제, 항우울제 등의 약물 복용이 없습니다. 이 단계의 예상 치료 기간은 약 삼 개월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중간 단계를 어, 볼 수 있는데, 이 단계는 발병 기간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인 어, 정도의 불면증으로 어, 가벼운 단계보다는 좀 더 진행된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도 어, 정신, 정신생리적 불면증이 많으며 다른 정신장애나 신체질환과 관련된 이 차성 불면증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수면제나 안정제, 항우울제 등을 복용하지 않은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의 치료, 예상 치료 기간은 약 삼에서 육 개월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심각한 단계가 있는데요. 어, 이 단계에서는 대부분, 어, 이 차성 불면증이며 발병기간이 상당히 길어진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어, 여러 정신, 정신장애가 동반될 수 있고 수면제나 안정제, 항우울제 등을, 어, 현재 복용하고 있거나 과거에, 어, 복용한 경험이 있는 어, 단계라고 하겠습니다. 이 단계의 예상 치료 기간은 적어도 육 개월 이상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성 단계가 있는데요. 이 단계는 이 차성 불면증이, 어, 많고 발병 기간이 매우 길고 동반되는 정신장애도 많다고 하겠습니다. 수면제나 안정제, 항우울제를 장기간 복용해왔고 중단 시에는 반동성 불면증이 생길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약물이나 알코올 중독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 악성 단계는 난치성으로 분류되며 약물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의존 상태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불면증의 치료 단계와 그에 따른 예상 치료 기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만약 현재 불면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어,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 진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